달의 여신 민영이 등장!
심쿵 분 데뷔 오늘 하시게 멕시칼 신성력
<laughs> 사랑합니다, 미맨.
여신님 등장.
사랑을 담아서 새로 오신 애송자고 여신!
재데뷔
여신! 문파워. 이걸 보고도 여신이 아니라고 믿으실 수 있습니까?
달의 여신 민영이
축하합니다.
여신 등장. 여러분들이 대부분 살면서 단 한 번 정도는 이렇게 소원을 빌어봤을 거 아니에요. 보름달 떴을 때 막 아 제발 이거 좀 이루어지게 해주세요. 달님 이것 좀 해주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달한테 빌었던 소원 중 단 하나라도 이루어진 게 있으면 그거 다 제가 들어준 거거든요.
지금 소원 빌어본 적 없는데 지금 해주세요. 회사가 터져서 출근 안 하게 해주세요.
이런 소원을 자꾸 비니까 제가 지구로 넘어온 거예요. 이제 지구에 내려왔는데 이게 달하고 환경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이 시차 차이, 대기 차이, 중력 차이 등등등으로 인해 갖고 신성력이 자꾸 좀 빠져나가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내게 문파워를 줘! 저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막 기도를 해주시면은 어느 정도 신성력이 또 충전이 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 생각 자주 하셔야겠죠? 여러분들께서 좀 알아둬야 하는 특이점으로는요, 이제 매달 보름달이 뜨는 날마다 신성력이 좀
그건.
신발끈 잘 안 풀러지게 미맨.
가득 차올라요. 그래서 좀 더 보름달이 뜨는 날은 여신스러운 모습으로다가 각성을 할 수 있습니다. 잘 봐. <laughs> 날개. <laughs>